두둥, 새로운 여권. 아직은 한산한 공항. 그리고 접니다. 안녕하세요. 카메라 싫어하는 남편 때문에 화면을 얼른 바꿨고요. 비행기 타는데 백신 접종 증명서랑 다시 돌아온 티켓만 확인하니까 뭐 쉽게 탈 수 있더라고요. 크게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. 오랜만에 해외여행이라 엄청 들떴죠. 네, 많이 신났네요. 아, 그리고 저의 공항 패션, 헐렁한 바지입니다. 어, 거의 뷔페 바지예요. 넉넉하죠? 기내식 unboxing! 뭐 이렇고요. 맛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딱 그 맛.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어느새 어두워졌어요. 일곱 시간 정도 탄 것 같은데 도착! 정신이 없지만 요거라도 기억에 남. 어, 갈게요, 갈게요. 아, 유튜브 하기 어렵네. 아저씨가 어디 갔지? 기사님 기다리는 중. 기다림의 연속. 초? 이건 내가 샀어.
야, 좋다.
그래, 내가 본 게 요거였어.
야.
짜잔. Welcome 팔찌? Thank you.
아, 있는 거 아니야, 저기네. <laughs> 손 닦는. 아, 나 뭐 치즈 이런 건 줄 알았는데.
나도. 나도 이거 먹을 건 줄 알았다, 순간.
아, 순간 상관없어.
We serve over here.
어, 뭐야? 예.
Yes, start.
어, 느낌 있어, 느낌 있어.
And we have six restaurant. Two in.
이렇게 들어오면. 빠바바밤빰. 네, 이거 인스타에서 발견한 문 열면 바로 풀장이 있고 크진 않은데 완전 깔끔. 예, 샤워룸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이게 어 브라우니 제조하시고 세면대 따로따로.
세면대 두 개야.
나는 여기 거 쓸게 그럼.
왕이 다 바뀌었어.
안녕하세요.
아니, 그거 하지 마.
오자마자 배고파가지고 룸서비스를 시켰는데
ค่ะ Enjoy.
<laughs> 밥 먹고 돌아가는 길에 브이로그 감성 한 스푼 넣어봤어요. 제가 방문한 시기가 우기라서 하늘을 보면 흐리잖아요. 대체로 흐리긴 했는데 타이밍을 잘 맞추면 해가 뜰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수영복 입고 어, 요럴 때 빨리 나가서 인스타각 잡아야 됩니다. 사진 좀 찍어주고 어, 건진 것 같아요. 수영은 조금 노니까 시간 너무 빨리 가는 거 있죠. 뭐 한 게 없는데 점심 먹을 때가 돼서 리조트 밖으로 나와봤어요.
전선이 매립이 안 돼 있어가지고.
방콕도 그렇고 다 그래.
정했어요. 가운데 센터에서 먹어야지. 왜 중국집처럼 저런 거 달아놨지?
음. 화교일 수도 있어. 여기도 화교들 많거든. 것 같아. 삼백이십오 밀리미터네. 조회수가 잘 나올까? 된다고? 내가 봤을 때 집에 있는 세탁기 리뷰보다 안 돼.
예. 삼각대가 없는 관계로 먹방 포기.
หมายเลขสองร้อยสี่ร้อยแปดสิบ
그 뭉쳤던 종아리 풀리는 느낌. 음, 너무 좋아. 맨날 했으면 좋겠다.
진짜인지 사기인지는 알 수 없지만.
다른 나라 고양이 팔자. 너 가.
제가 들어올 때부터 마사지 다 받고 나갈 때까지 저기 쓰러져서 계속 자고 있는 거예요.
가요.
그래서 어, 팔자 좋다 하다가 어, 나중에 혹시나 아픈 거 아니야? 걱정이 돼가지고 주인한테 물어봤거든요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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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ep sleep.
그래서 맥주 고르고 안주 과자 고르고. 붐인 줄, 붐인 줄 알았어.
음.
쉐끼르 붐. 응. 반가워.
펼쳐놨구나 참.
응.
신기하구나 너는 지금.
왜 나 신기해하면 안 되니?
과자는 두 개 샀고 맥주 사고 싶었는데
아, 이 다섯 시부터 열두 시 사이만 파는구나.
다섯 시부터 판다고 해가지고 맥주는 못 샀어요. 짜라란. 판박이.
또 나갑니다. 검색으로 괜찮은 곳 찾아가지고 십 분 정도 걸어요.
흐려 흐려. 인스타각 안 나오지만 그래도 가볼게요. 그 제주도 그 뭐지? 바다, 바다다? 별로야 이거는. 너무 더럽다.
항상 서빙하시는 분들이 콜라를 저한테 주시는데 맥주가 제 겁니다.
혼자 놀 수 있어? 만 해도 시간 많이 걸려.
여덟 시 반으로 해야겠다.
딱 좋아. 언제 하나 있었어?
응? 만찢남이었어. 약간 만화속에 씻고 나온 애기 같았어.
맞아.
어, 만찢남 맞지?
두 번째로는 인디고 호텔.
I just wanna be high boy. I, I, my boy. 아, 예, 예, 예.